요즘 대통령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대통령이 어느 정도의 권력자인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대통령의 권력을 확인하려면 우리는 헌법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헌법에서 보면은 보통 우리가 정부를 이야기할 때는 크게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그리고 뭐 헌법재판소, 또 선거관리위원회 이런 국가행정조직을 통틀어서 우리가 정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행정부라고 얘기하면은 입법, 사법부, 또 헌법재판소나 선거관리위원회하고 병렬적으로 존재하는 하나의 부서 정도로 우리가 취급을 합니다. 근데 우리 헌법에서 대통령은 정부라는 장 바로 밑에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수반이다. 그래서 국가의 원수다. 국군 통수권자다. 이런 이제 표현들이 헌법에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정부의 수반이고 그 아래에 사실은 국회나 행정부, 법원, 헌법재판소, 선거관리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대통령은 법원의 수장도 헌법재판소의 수장도 지명을 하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지명. 대신 선거관리위원장은 위원에 대한 지명권은 부분적으로 행사하지만은 그 수장은 호선을 하죠. 상호 선출한다 이런 겁니다. 위원 9명 중에서 서로 누가 될 건지를 토의를 하거나 투표를 해서 선출을 합니다. 우리 평가위원 중에서 평가위원장 호선하는 방식하고 똑같습니다. 물론 이 헌법에 속하지 않은, 헌법에 정하지 않은 법률상의 행정조직에 대해서도 대통령이 그 수장을 지명하는 룰을 굉장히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권력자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대통령에게는 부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반면에 국무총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원래 순수 대통령제라고 하면 미국식 대통령제를 얘기합니다. 미국에는 국무총리 제도가 없고 대신에 부통령 제도가 있습니다. 대통령과 부통령이 동반 출마를 하고 국민에 의해서 선출되면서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를 받고, 대신 부통령은 사고 시에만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고 평상시에는 아무런 권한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국무총리는 마치 부통령과 유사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평상시에도 막강한 권한이 헌법적으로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무총리는. 의원 내각제를 참고로 보면은 영국 의원 내각제를 그 기원으로 봅니다. 여왕 또는 남자왕인 시절도 있었습니다. 영국도. 그래서 여왕이라는 상징적인 존재를 상위에 설정을 해놓고 그 아래에는 수상과 장관을 배치를 시키는데 우리 대통령제에 있는 이 장관하고는 차원이 좀 다릅니다. 의원 내각제는 말 그대로 국회의원이 스스로 내각도 구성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국회의원은 이미 각 지역구에서 또 비례대표에 의해서 국회의원으로 선출되는 그 순간에 국민으로부터 이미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다수당의 대표가 수상이 되고, 그리고 그 국회의원들이 스스로 장관의 직을 겸하게 되면서 대통령제에 있는 국무총리나 우리나라 대통령제에 있는 국무총리나 장관에 비해서는 막강한 민주적 정당성을 이미 부여받은 그런 행정조직이다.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무총리 제도는 우리나라도 초기 정부 시절에 대통령제, 순수한 대통령제가 있었습니다. 부통령제도 있었고, 근데 변형이 되면서 국무총리라는 의원 내각제적인 요소를 도입을 했고, 현재 우리나라의 장관은 국회의원직을 유지하면서도 장관의 직을 겸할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국무총리의 제청에 따라서 대통령이 지명을 해서 느닷없이 장관이 되는, 국회의원 신분이 아닌데도 장관이 되는 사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민주적 정당성의 차원에서는 의원 내각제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